반갑습니다. 미풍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아파트가 십 년 후에 물이 잠긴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전국토의 오 퍼센트가 또 물에 잠긴다고 합니다. 그 기간이 십 년이에요. 여러분들 충격적인 얘기가 아닐 수 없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팩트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얘기가 나왔습니다. 십 년 후, 십 년 뒤에 부산 물에 잠긴다고 합니다. 해상도시 건설 추진을 또 하고 있는 이 엉뚱한 짓을 또 하고 있죠. 십 년 뒤 밑에 보시니까 부산 물에 잠긴다. 해상도시 건설 추진한다. 네, 한치 앞을 정말 미래를 정확하게 보고 이렇게 대처를 해야 되는데 엉뚱하게 또 예산이 또 다 날아갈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해수면 상승 플러스 태풍에 이천삼십 년 한반도 앞으로 구 년 후입니다. 오 퍼센트가 또 침수가 된다는 얘기가 나오고 삼백삼십이만 명이 피해를 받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뉴스에 나오는 내용의 골자가 누구냐? 그린피스예요. 여러분들 환경단체에 나오죠. 여러분들 보시면은 꼭 무더운 여름이 한 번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이 지나고 나오면은 꼭 이 환경단체 나와가지고 해수면 올라가고 사람들 뭐 물에 잠기고 다 죽고 이런 얘기합니다. 왜? 이런 얘기를 왜 하겠습니까? 모금활동 해야 되죠. 네, 후원 받아야 되죠. 그렇다 보니까 이런 찌라시를 계속 뿌리고 합니다. 그래서 그린피스라는 이곳은 영리단체가 아니고 비영리단체이기 때문에 후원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뜨거운 여름이 한번 지나가고 나면은 꼭 팔월달, 꼭 항상 팔월달입니다. 꼭 이렇게 해수면 상승하고 뭐 다 죽는다. 네, 물에 잠긴다. 이런 찌라시를 냅니다. 작년에 여름 같은 경우는 안 더웠어요. 그러니까 해수면 상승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는 거야. 꼭 보면요, 한 번씩 이렇게 우리가 주기적으로 덥고 더운 여름이 있고 덜 더운 여름이 있는데 더운 여름만 지나면 꼭 이런 일이 발생합니다. 자, 우리가 보시면은 이십 년 전에, 이십일 년 전에 이천 년도가 좀 더웠어요. 그리고 구십팔 년도하고 구십구 년도는 그렇게 안 더웠습니다. 겨울이 추웠고 오히려 반대로. 그런데 이천 년에 이렇게 조금, 어, 여름이 좀 더우니까 이런 뉴스가 나와 속출하는 겁니다. 이천 년도에 이런 속출이 많았습니다. 물에 잠긴다는 뉴스가 이십일 년 전에. 그래서 해수면 상승이 되니 밑에서 보시면은 뭐 오십, 오십 센티미터가 올라가니 몇 년 후에 뭐 이런 얘기 나오죠. 자, 그래서 저는 이 여름이 조금만 뜨거워지면은 환경단체들 나와가지고 네, 기승을 부린다. 그리고 뭣도 모르고 이 찌라시를 가지고 정부나 이 지자체에서 이 대응을 한다고 또 예산을 막 쓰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 절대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될 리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전 세계 태양, 전 세계 대양과 동해 해수면 상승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십 년 전에 분명히 뭐 오십 센티미터 올라간다고 뭐 어떻게 하고 물에 잠긴다고 했죠. 그럼 이십 년 전에 돌아가서 우리가 지금 현재로 상황 이십 년 동안 해수면이 얼마큼 올라갔을까를 우리가 체크를 해보면 되겠죠. 과거 이십 년간은 중국이 기업 활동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온실효과도 굉장히 많았고 이산화탄소, 거기에 따라서 지구온난화가 가장 심각했던 시기가 최근 이십 년간입니다. 그런데 해수면 상승이 얼만큼 진행됐냐 보니까 네, 평균적으로 이에서 이 점 육 밀리미터입니다. 예, 이에서 이 점 육 밀리미터. 이게 어느 정도죠? 자, 여러분들 이제 산수 계산 잘 하시죠? 십 밀리미터가 얼마, 몇 센치죠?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는 일 센티미터입니다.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해수면 상승을 보니까 이에서 이 점 육 밀리미터예요. 이에서 이 점 육 밀리미터. 그러니까 이 일 센티미터에 우리가 이 기간이 이제 거리가 일 센티미터라고 칩시다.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에 요 정도 사분의 일이나서 오분의 일밖에 안 되는 정도입니다. 이게 그 표가 안 난다는 얘기예요. 동해가 일 밀리미터 정도 더 빠르게, 더 가-, 빠르게 상승한 걸로 알려졌는데 이게 <laughs> 말이 안 되죠. 동해라고 무슨 바다가 연결 안 됩니까? 네, 그 바다는 태평양하고 연결이 안 돼요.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이 해수면 상승이 되고 해안이 무슨 뭐 물에 잠기고 하는 얘기는 전부 다 그냥 찌라시예요. 어떤 찌라시? 그날 그 해에 여름에 날만 더우면 나, 나타나는 찌라시라는 얘기입니다. 이, 지금 보시면은 이런 활동들 지금 이십 년간에 가장 기업 활동들이 완성했다. 중국 그리고 기후, 이산화탄소, 온실가스가 가장 많았던 이십 년간인데도 이에서 이십 점 육 밀리미터밖에 못 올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온 상승, 우리가 지구온난화 그리고 해수면 상승에 가장 밀접한 영향을 가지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 바로 태양 흑점 활동입니다. 흑점. 우리는 이 흑점 활동을 보시면은 이백 년에서 뭐 아니면은 십일 년 주기 이런 주기로 가-, 나갑니다. 이백 년 주기 아니면 십일 년 주기. 여러분들 과학이라든가 논문, 저도 논문 좀 찾아봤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잘 보시기 바란데 최근에 이백 년 주기가 돌았습니다. 그래서 십구 년도에 보시면 십구 세기입니다. 십구 세기 우리가 십팔 세기 후반, 십구 세기 중반에서 후반 넘어가는 시기에 무엇이 나타났습니까? 네, 나타난 게 바로 산업혁명입니다. 산업혁명. 그래서 산업혁명을 통해서 이산화탄소가 많이 증가했죠. 그 이산화탄소만으로 우리가 지구온난화를 설명하기는 사실 역부족입니다. 가장 중요한 이유가 태, 태양, 태양의 흑점 활동입니다. 태양의 흑점이 많이 늘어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어떻습니까? 예, 태양의 온도가 높아지겠죠. 태양의 온도가 높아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는 효과가 나타난다. 그것이 바로 십일 년 주기하고 이백 년 주기가 나타나고 있다. 이 부분들을 여러 개 보시기 바라고, 지금은 태양활동 이십오 번째 주기가 나타나고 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부산도 물에 빠, 물에 지금 잠긴다. 전국토의 오 퍼센트가 물에 잠긴다고 하는 환경단체의 주장 외에 반대로 그러면은 미 항공우주국 나사와 그리고 미국에 있는 가장, 어, 객관적이라고 하는 기상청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주장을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지금 나옵니다. 사, 오 년 안에 태양 흑점 죽수가 기록적으로 늘어날 전망이라고 합니다. 네, 이게 피크를 친다는 얘기입니다. 피크. 최대를 친다는 거예요. 피크. Bottom이 아니고 피크를 친다. 그러면은 미국 국립대기연구센터, 네, 여기서 지금 얘기하는 것과 미국 워릭대에서 얘기하는 이거는 이제 공식적인 객관적인 자료를 갖고 얘기하죠. 객관성. 네, 객관성. 그린피스는 주관성. 모금해야 되니까. 여기서 보니까 얘기가 태양 흑점 활동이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쯤 절정에 이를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태양 흑점 수는 십일 년을 주기로 늘었다 줄었다 반복한다. 이게 뭡니까? 파동이란 얘기죠. 여러분들, 인간이 하는 모든 행동도 파동이고요. 자연에서 일어나는 모든, 모든 활동도 파동이고, 그리고 우주, 만물도 다 파동입니다. 이 말이 뭡니까? 민물이 오면 썰물이 오고, 밤이 오면 낮이 오고, 낮이 오게 되면은 또 그리고 밤이 오고. 사람은 어떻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아침에 일어나기도 하고 저녁에 잠을 자고 계속 반복됩니다. 이렇게 반복이 됩니다. 반복. 지구 온도가 계속 이렇게 못 올라갑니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이 수백 년 동안 계속 반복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태양주기 이십사 기가 끝났다고 했죠. 이십사 기가 가장 강력하다고 그랬죠. 그럼 이십오 년은 어떻습니까? 이십오 주기가 지금 들어섰다고 했죠. 근데 이십오 주기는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 약하다 그랬죠. 이 약한 정도가 언제 피크를 친다고 했습니까? 사, 오 년 후에 피크를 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하고 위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하고 이천이십오 년 후에 가장 왕성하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지구 온도가 내려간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우리는 지구 온난화든가 아니면은 빙하가 녹는다, 해수면이 올라간다는 얘기를 걱정해야 되는 게 아니고 여기서 또 빙하기를 걱정해야 됩니다. 빙하기. 이게 팩트입니다. 우리는 빙하기를 걱정해야 돼요. 지구 온도는 이제 내려가고 겨울이 굉장히 추워지고 여름은 오히려 그냥 엄청난 폭기가 떨어지는, 폭염이 떨어지는 게 아니고 그냥 더운 정도의 약간, 네, 따뜻한 정도의 여름을 보낼 수 있다는, 예, 이 과정이 있습니다. 연구 결과. 그래서 객관성을 가장 인정받는 미국 항공우주국. 예, 이 객관적으로 쫙 나오잖아요. 그린피스 아니잖아요. 그린피스. 그린피스. 찌라시 돌리고 돈 받는 애들. 그리고 미국 국립해양대기청. 이 정말 이름 들어보세요. 이름. 예? 엔오에이에이, 나사, 엔오에이에이. 그냥 여기서는 공신력이 여러분들 맞박을 딱 때리기 시작하잖아요. 공신력이.
그린피스 애들하고 다르잖아. 모금하고 지금 찌라시 돌리는 애들하고. 그래서 태양주기 이십오 역시 태양활동이 약할 것으로 내다봤다. 지금 정답지 나왔다. 정답지. 정답지 여기서 딱 때려주고 있다. 네. 이십오 주기 들어섰다고 했죠. 태양활동이 예, 약할 것으로 내다봤다. 기존 전망을 뒤집고 만든다. 뒤집었다. 이게 바로 팩트다. 이게 바로 팩트. 맞박에 적으시고. 태양주기는 길고 강한 시기와 짧고 약한 시기가 번갈아. 이게 뭡니까? 파동 웨이브. 인간의 활동도 인간의 생각도 인간의 생각이 모아진 거에 주식시장이죠. 네, 그것도 다 파동으로 이루어집니다. 마찬가지로 우주, 자연 모든 것이 다 파동이에요. 영원히 올라가고 영원히 내려가는 게 없어요. 뜨거워졌다 차가워졌다 뜨거워졌다 차가워졌다 이 역사가 계속 반복됩니다. 그리고 태양이란 것은 하나의 배터리예요. 배터리. 배터리가 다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태양이 이제 꺼져가겠죠. 그럼 우리가 빙하기를 걱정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배터리 안에는 배터리가 더 이상 충족이 안 돼. 거기 뭐 무슨 뭐 여러분들이 무슨 뭐 무선 충전할 거예요. 태양이 태양이 하나의 배터리인데 여기서 어떻게 무선 충전을 합니까? 충전이 안 되잖아. 세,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네? 충전 안 되는데 결국 식을 거란 얘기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걱정해야 되나? 빙하기를 걱정하라는 겁니다. 빙하기. 그래서 지금 뭡니까? 빙하기를 걱정하라는 내용이 뭡니까? 미국 항공우주국하고 국립해양기상청이랍니다. 미국에 가장 공신력 있다. 이게 정답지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맞박에 적으시고. 그래서 미국 항공우주국하고 미국 기상청에서 있는 워릭대 교수 이 공동 참여했죠. 인터뷰의 내용을 보니까 우리 예상대로라면은 태양 활동은 정답지 지금 때리고 있습니다. 맞박에. 태양 활동은 이천이십사 년, 이천오십오 년에 이천이십오 년에 절정을 이룰 것이다 하는 겁니다. 절정. 그 이후부터는 어떻게 된답니까? 빙하기가 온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백 년간. 네. 끝났기 때문에 주기가 끝났어요. 그러면 다시 얼어붙습니다. 북극. 네. 그렇게 봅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재난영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재난영화. 재난영화에 지구가 뜨거워져 가지고 사람들 죽는 영화 없습니다. 모든 재난영화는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빙하기입니다. 빙하기. 지금 보세요. 다 빙하기잖아요. 빙하기. 투모로우 지금 빙하기. 내일, 내일 빙하기 온다고. 이게 전부 재난영화의 공통점입니다. 그리고 다른 재난영화 볼까요? 콜로니, 뭐, 콜로니, 뭐, 뭐야, 이거. 보니까 다 빙하기가 온대. 그 사람들이 다 죽는다는 겁니다. 인류는요, 저는, 어, 이전에 뭐 노아의 홍수라도 있었잖아요. 노아의 방주라서 홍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어, 앞으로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인류를 재앙을 절대 몰아놓지 않는다. 저는 그래 봅니다. 이번에는 예, 불이 아니고 물이 아니고 어, 저는 이 물이 올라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고 저는 인류는 어떻게 된다? 네, 빙하기가 와가지고 사람들이 다 죽을 수도 있다. 우리는 여기서 빨리 대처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다음 영화 보세요. 빙하기 지구 파멸할 날 온다고 하잖아요. 모든 재난 영화 다 빙하, 빙하기입니다. 빙하기. 태양이라는 이 태양계, 이 태양계 은하에는 태양계가 수십만 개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 태양계 같은 이런, 이런 행성들이, 어, 태양계가. 네. 그래서 이 태양계 안에 우리 지구가 있죠. 그래서 저는 태양이 언젠가는 식을 줄 모른다는 이 불안감, 배터리가 언젠가는 다 될 줄 모른다, 이 불안감에 대해서 우리 인류는 앞으로 빙하기에 대처하는 이 지혜를 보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네, 지금 나왔죠. 정답지 나왔죠. 십 년 뒤에 부산 물에 잠기는 확률은 제가 볼 또, 제가 볼 때는 영 점 영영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 왜? 이십 년간 가장 지금 지구온난화가 심했던 이십 년간이 어떻게 됐습니까? 앞에 나오잖아요. 이십 년간. 얼마큼 올라갔습니까? 이십 년간. 이 밀리미터 올라갔습니다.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가 일 센티미터예요. 이 밀리미터 올라갔대요. 이십 년간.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십 년 뒤에 물에 잠긴다 하는 내용, 그리고 뭐 해수면 상승이 올라갔고 그린피스 얘기는 다 거르세요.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어야 될 게 뭡니까? 뭡니까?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 그리고 미 기상청, 뭐 기상청입니까? 아까 이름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엔오에이에이인가 뭐 그런 데가 있죠. 가장 공신력 있다는 데가 뭡니까? 이 지구 온난화, 지구에 있는 태-, 빙하기 이런 것들의 피크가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입니다. 그 이후부터는 어떻게 된다? 지구는 추워진다. 빙하 다시 언다. 여러분들 잘 오늘 새겨드시고, 네, 이 내용들에 대해서 너무 겁먹지 마시고, 그린피스 어차피 모금 활동하는 데입니다. 네, 환경단체의 말 절대 안 믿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방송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